안녕하세요. 직구땅구 영천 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산내면 자연 속 힐링라이프, 맑은 공기와 물이 있는 예쁜 주택과 토지를 소개합니다. 먼저 물건 정보부터 보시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경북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에 위치해 있으며 생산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지와 답입니다. 면적은 토지는 팔백사십칠 평, 건축 면적은 스물세 평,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샌드위치 판넬이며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육 년 구월 십이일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우리 물건은 산자락 아래 자리 잡고 있으며 좌우로 다른 주택들과는 약간 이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다지 외롭거나 무섭지 않으면서 개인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산내면 사무소까지는 십 분, 건천읍까지는 이십사 분, 건천 아이씨까지는 이십구 분 거리입니다. 토지 팔백사십칠 평 중 대지는 백사십이 평, 답은 칠백육 평이며 답 칠백육 평 중에 약 오백 평은 고사리가 심겨있고 나머지 이백 평가량은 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진입하는 도로는 약 삼 미터 이상 확보하고 있으며 마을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주택 전면으로는 반대편 임야까지 가리는 곳 없이 경관이 좋으며 우리 주택 입구로는 아름드리 나무들이 운치를 더해줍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이며 정원에는 자갈을 깔아놓고 외부에서 망중한을 즐길 수 있는 각종 시설이 있습니다. 전원생활 중 필수인 외부 수도도 물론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계절마다 각기 다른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나도록 심어놓으셨습니다. 주택은 넓은 거실과 거실과 이어진 주방, 방 두 개, 욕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 거실에는 여러 군데 창을 내놓아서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겠습니다. 출입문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방 두 개가 있습니다. 관리를 잘하셔서 누수를 비롯해 달리 수리가 필요해 보이진 않지만 매입 후 개인 취향에 맞춰 리모델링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약 이백 평 정도의 텃밭에서는 파, 상추를 비롯한 각종 채소가 심겨 있으며 주변 지인분들과 나누어 드신다고 합니다. 고사리밭으로 연결되는 주택 뒤에는 귀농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창고가 있으며 가마솥이 또한 운치를 더해줍니다.
보일러실이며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간이 넓어서 창고로도 사용 중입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산자락 아래 약 오백 평이 고사리 밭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